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가족들과 좀 좋은 시간 보내시고 있으신지요? 저는 또 여기 출근을 해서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상태가 괜찮은 또 차량이 들어와서 또 촬영을 하고 있고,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차의 계절이 돌아왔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여름이 오면서 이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 이 차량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으니, 있으면 거의 뭐 회전율이 엄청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딱 그 계절이 지금 돌아왔습니다. 바로 그 차종은 기아의 스포티지 R 차량이고요. 티엘엑스 프리미엄 등급이어서 어, 옵션 굉장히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연식도 높은 연식에다가 키로수가 지금 굉장히 짧습니다. 지금 약 십 년 차거든요. 어, 십이 년에 최초 등록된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. 거기에다가 단순 무사고, 운전석 휀더, 그다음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런 차종이 또 이제 가격이 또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. 이런 스펙을 갖고 있는 차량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격이 그렇게 싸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시세 자체가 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보통 시세 한 천백 정도 나와 있어야 제 시세인데요. 오늘은 또 제가 어린이날 또 이제 특집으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조건을 갖고 있으면 제가 회전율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가격이 비싸도 팔립니다. 하지만 어, 좀 저희는 좀 회전을 더 빨리 주기 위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하니까요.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. 그 가격은 바로 구백구십구만 원. 은하철도 구구구죠. 구구구구만 원에 판매하려고 합니다. 플러스 지금 차량 컨디션이 진짜 대박 중에 대박이거든요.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자, 내부 한번 또 가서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 보세요. 와, 굉장히 또 깔끔한 가죽 상태를 갖고 있고요. 조수석은 거의 지금 사용감이 없어요. 운전석만 여기 지금 허벅지 닿는 안장 부분과 이게 넘어가는 자리만 좀 주름만 있고요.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습니다. 여기도 괜찮네. 깔끔하네요. 보통 이 스포티지 R 차량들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. 여기가 다 찢어져 있더라고요. 근데 얘는 또 그런 건 없네요. 그래서 뭐 이득이죠. 예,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이 차량이 가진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
연식이 좋은 장점, 바로 핸들 열선이 들어갑니다. 이쪽 잘 안 보이시겠는데 이 뒤쪽 핸들 뒤쪽에 여기 보시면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왜 제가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스포티지 R 자체가 구 년, 십 년, 십일 년, 십이 년까지 나왔는데 십일 년 이후부터 바로 이 핸들 열선이 들어갑니다. 구 년, 십 년은 나머지는 다 똑같거든요. 근데 핸들 열선이 안 들어가요. 근데 얘는 들어간다는 거예요. 네, 그거 좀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도 팔 인치로 매립을 해 놓으셨고 아이나비 내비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오디오랑 지금 통합을 시켜놨기 때문에 트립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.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어, 보시면은 트립, 오디오 트립 전혀 문제 없이 잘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볼륨 조절이나 이런 거는 이제 여기서 터치로도 가능하지만 또 편리하게 핸들 리모컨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모드나 이런 음소거 버튼 아니면은 이제 다음 트랙 넘기는 그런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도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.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한번 작동해 봐야죠. 여름이라 이제 또 체크를 해야 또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어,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콤프나 콘덴서 전혀 이상 없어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끌게요. 추우니까. 자, 그리고 열선 시트는 이제 기본적으로 양쪽 들어가는데요. 야, 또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갑니다. 또 아주 귀한 옵션 또 들어가 있죠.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. 거치대, 예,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거치대까지 이건 덤으로 서비스로 드릴게요. 아주 좋은 또 옵션 들어가 있네. 그리고 이런 또 전차주분의 어떤 그런 성향이 보이죠. 이 대시보드에 먼지 쌓이는 것조차 싫어한다 라는 그런 이제 신념을 갖고 있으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또 시트나 이런 사용감 많이 없이 또 사용하셨겠죠. 그래서 전차주분의 어떤 그런 이제 청결도가 좀 보이는 것 같고요. 또 요게 빠지면 또 섭하죠. 와, 하이라이트 썬루프입니다. 일반 썬루프가 아니고요, 파노라마 썬루프이기 때문에 개방감 확실하게 있고요. 이래서 이게 들어가야 또 여름에 또 차 탈 맛이 나거든요. 딱 썬루프 열고 음악 크게 틀어놓고 얼마나 기분 좋아지는, 예, 주행이겠습니까. 아, 또 썬루프 들어가고, 와, 키도 두 개네. 키 두 개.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요. 그다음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, 저 에어백도 지금 등급이 높아서 많이 들어가요. A 필러, B 필러에 지금 에어백도 다 들어가서 어, 완전 옵션도 또 보장이 되어 있고요. 핸들, 와, 핸들 사용감도 기가 막힙니다.
거의 없어요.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네요. 자, 뒤에 한번 볼게요. 자, 뒷시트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설명할 건덕지가 없네요. 보시면 새 차 그대로예요. 아예 안 타셨네, 뒤에는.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어떤 이런 또 장점이 보이죠. 앉았을 때 빳빳하네요, 가죽 자체가. 원래 이제 많이 사용하면은 이제 흐물흐물해지잖아요. 푹신푹신해지고 이 시트도. 근데 약간 딱 진짜 빳빳한 그 자체, 새 차 그 자체의 느낌이고요. 암레스트 내렸을 때 컵홀더랑 팔걸이로 활용하시면 되고, 또 이 열 열선 시트가 들어가요. 보시면 또 계절은 지났지만 또 어쨌든 활용할 수 있는 계절이 돌아오니까요. 활용해 주시면 되고, 또 이게 이것뿐만 아니라 에스유브이의 또 특징은 아시겠지만 이 이 열 폴딩이에요. 보시면 이 열 폴딩을 해서 짐을 실으시거나 뭐 차박, 솔직히 차박하기에는 차가 좀 작은 것 같고 딱 그냥 짐 실는 용도로 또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트렁크 한번 볼게요. 자, 트렁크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해요. 옆에 플라스틱 라인 보시면 와, 이거는 사용 자체를 안 한 그런 차량입니다. 원래 여기 흠 되게 많거든요. 이렇게 어떻게 깨끗하게 탈 수가 있지? 야, 솔직히 뭐 십 년 차 된 차들이면은 어느 정도는 감안해야 됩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보통 드려요. 어쩌, 어쩌겠어요. 전차주가 사용하던 거니까. 중고차잖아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오, 이런 차 진짜 보기 드물거든요. 십 년 된 차들이. 예, 그래서 다음 고객님들에게 굉장히 어, 좀 이득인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선보인 차량 어, 정말 상태 괜찮고 깨끗한 에스유브이 차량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. 어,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차 종 자체가 인기가 많아지는 계절이 왔습니다. 예, 보통 봄에서 여름 갈 때, 예, 이 차량을 많이 찾으세요. 그리고 뭐 썬루프 있고 또 화이트 바디 인 차들이 회전율이 굉장히 좋은데요. 솔직히 뭐 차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좀 제 가격을 받아도 될 만한 차량인데, 오늘 제가 어린이날 또 특집으로 좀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어필을 했습니다. 좀 이거 싸게 팔고 팔면 안 될까요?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오케이! 허락을 받아서 예, 시세보다 거의 백만 원 저렴한 구백구십구만 원에 지금 가지고 와봤으니까요. 예, 차량 가격에 대한 메리트 느끼신 분들 예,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량 정말 괜찮거든요. 이런 차를 얼른 구매하셔야 저도 뿌듯할 것 같아요. 예, 팔면서 기분도 좋고 사시는 분들 기분도 좋고, 예, 그 부분 생각해 보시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요. 전국 탁송도 가능하니까요. 문의사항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. 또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많이 다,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남은 휴일 또 잘 보내시고요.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보다 더 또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죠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